여러분, 신앙생활도 작게 여기면 안 됩니다. 주일날 말씀 듣고 수요일날 말씀 듣고 전도집회 듣고 우리가 각 직책을 직분을 받아서 이렇게 우리가 환경미화부를 하고 주차부를 하고 찬양대 교사를 하고 이 부엌에 밥을 하고 청소를 하고, 이게요 작은 일 아니라니까요. 스가랴 4장 한번 보시죠. 스가랴 4장 10절. 스가랴 4장 10절 같이 읽겠습니다. 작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이 일곱은 온 세상에 두루 행하는 여호와의 눈이라. 다림줄이 스룹바벨의 손에 있음을 보고 기뻐하리라. 여러분, 학개 스가랴 선지자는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할 때 활동했던 선지자들입니다. 처음 솔로몬 성전을 봤던 사람들이 다시 재건되는 이 성전을 보면서요, 너무 실망스러운 거예요. 초라하거든. 그 웅장한 솔로몬 성전을 보다가 이 초라한 재건되는 성전을 보면서 속이 상한 거예요. 그것을 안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10절에 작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이걸 작은 일로 생각하는 사람 누구냐 말이에요. 작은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일은요, 작은 일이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수양에 참석하는 거요, 그거 작은 일 아닙니다. 우리 내일부터 있는 청년 집회 참석하는 거, 그거 작은 일 아니라니까요. 큰 일이라니까요. 구역 모임, 오늘 또 말씀 점심 후에 회별 모임 있죠. 그거 봉사의 어머니의 은장의 청년의 그 회별 모임, 그거 작은 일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누가 모든 일에 동참하는 줄 아세요? 큰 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에요. 큰 일로 생각하는 사람들은 모임 안 빠진다니까요. 수요일 안 빠진다니까요. 근데 작은 일로 생각하면 쉽게 빠지는 거예요. 작은 일로 여기는 자가 누구냐? 누구요? 여기 누구? 저요? 그러지 말아요. 예? 큰일 나는 거예요. 큰 일이라니까요. 시편 111편 봐보세요. 시편 111편 2절. 시편 111편 2절. 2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행사가 크시니 이를 즐거워하는 자가 다 연구하는도다. 여러분, 하나님과 관계된 일은 다 큰 일이라니까요. 하나님과 관계된 일은 다 중요한 일이라니까요. 그러니까 연구예요, 연구. 깊이 생각하고 신중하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교회 안에 계획되어 있는 모든 행사들, 모든 교제들, 모든 봉사들 다 큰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 매일 맥체인 묵상하죠? 여러분, 그거 큰 일이라니까요. 우리 매일 구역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전도인들을 위해서, 일꾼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 있잖아요. 이거 큰 일이라니까요. 여러분, 구역 임원들, 또 부서 임원들, 봉사자들, 그 직책 있잖아요. 그거 작은 게 아닙니다. 하고 싶으면 하고, 말고 싶으면 말고, 가고 싶으면 가고, 가기 싫으면 말고, 뭐 비 오면 안 가고, 뭐 허리 안 좋으면 안 가고, 기분 안 좋으면 안 가고, 부부싸움하면 안 가고, 자식하고 속상하면 안 가고, 봉사 안 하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니까요. 그래도 뛰어넘어서 해야 될 중요한 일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야 될 큰 일들이라고. 주의 일을 크게 여기십시오. 작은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 듣는 일을요, 큰 일로 여기잖아요. 항상 와닿아요. 항상 찔려. 항상 뜨거워. 큰 일이라니까요. 여러분, 주의 일을요, 작게 여기면 쉽게 버립니다. 이사야 8장 6절, 아하스 왕이 그랬어요. 이사야 8장 6절 봅시다. 이사야 8장 6절 봐보세요. 8장 6절. 다 같이 5절 6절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시 내게 일러 가라사대 이 백성이 천천히 흐르는 실로아 물을 버리고 르신과 르말리야의 아들을 기뻐하나니. 여러분, 이 실로아는요, 예루살렘 성전 남쪽에 있는 연못입니다. 그 연못에서 나는 물을 떠다가 성전에서 제사할 때 사용했다니까요. 그러니까 실로아 물을 버렸다는 말은 하나님의 제사를 버렸다, 하나님 섬기는 걸 거부했다, 그 말이에요. 신앙을 포기했다, 그 말이에요. 신앙에서 돌아섰다, 그 말이에요. 교회에서 돌아섰다, 그 말이에요. 왜? 더 좋은 걸 발견한 거예요. 자기 보기에 앗수르에 있는 그 우상이 너무 커 보이잖아요. 너무 웅장해 보이잖아요. 자기 마음에 와 딱 맞거든. 내 스타일이거든. 그 길로 간 거예요. 봉사도 버리고 교제도 버리고 교회도 버리고 말씀도 버리고 자기 마음에 와닿는 걸 따라간 거예요. 여러분, 왜 실로아 물을 천천히 흐르는 물이라고 한 줄 아세요? 하나님은 그렇게 역사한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물이 천천히 흘러야 병든 양도 거기서 먹고, 어린 양도 먹을 거 아니에요. 물이 그냥 막 살벌하게 싹 흘러봐요. 예, 거의 혀 대면 혀가 빠져. 했다 빠져.
그걸 어떻게 그게 물을 먹어요? 그러니까 어떤 양도 와서 먹을 수 있도록 천천히 잔잔히 흐르는 물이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요, 티가 안 나. 잔잔히 흐르니까 요란하지도 않잖아요. 소리도 안 들려. 그것이 있는지도 몰라. 막 쏴 흘러내려야 저기 뭐가 있나 보다 알 텐데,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임재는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깨어 있어야만 느낄 수 있습니다. 깨어 있지 않으면 하나님이 역사하는 것도 몰라요. 하나님이 이 가운데 있는 것도 모른다니까요. 그리고 요란한 데 찾아가는 거예요. 자기 보기에 좋은데 거기 하나님 있는 줄 알고 가는 거라고. 그래서 천천히 흐르는 실로암물을 버렸다고 하는 거예요. 특별해 보이지 않잖아요. 잔잔히 흐르는 물, 웅장해 보이지도 않잖아요. 초라해 보이잖아요. 그런데 그 초라한 물이 갈증을 해결해 주는 겁니다. 별품 없는 그 실로암 물이 양들을 살리고 있잖아요. 별품 없는데 그 물이 살리고 있잖아요. 하나님은 거기에 역사하고 일하시는 거예요. 여호와의 일을요, 작게 여기니까 쉽게 버리고 엉뚱한 거 듣는다니까. 유튜브에서 엉뚱한 거 들어. 수요일 주일 말씀은 계속 졸면서 유튜브로는 엉뚱한 엉뚱한 어떤 쓸데없는 설교를 들으면서요, 교회를 판단하고 정죄하고, 그게 뭐예요? 실로암을 버리고 요란하게 흐르는 앗수르의 물을 붙잡은 거예요. 7절로 8절 보시죠. 7절로 8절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주 내가 흉용하고 창일한 큰 하수 곧 앗수르 왕과 그의 모든 위력으로 그들 위에 덮을 것이라. 그 모든 골에 차고 모든 언덕에 넘쳐 흘러 유다에 들어와서 창일하고 목에까지 미치리라. 임마누엘이여, 그의 펴는 날개가 내 땅에 편만하리라 하셨느니라. 잔잔히 흐르는 실로암물은 버리고 7절 흉용하고 창일한 앗수르의 큰 하수를 잡았단 말이에요. 앗수르로 갔다 그 말이에요. 왜? 요란하게 흐르거든. 웅장하게 흐르거든. 그러니까 뭐가 있어 보이거든요. 내 마음에 탁 와닿거든요.
주일을 작게 여기지 마십시오. 주일 말씀을 작게 여기지 마십시오. 수요 말씀을 작게 여기지 마십시오. 여러분, 수요 말씀은 교리적인 체계를 세워주는 말씀이에요. 주일 말씀은 제가 교리적인 얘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기는요, 구원 안 받은 분도 와 계시고요, 신앙이 약한 분도 와 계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생활적인 내용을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수요일은요, 교리적인 내용을 쭉 다뤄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수요 말씀 들으면 내가 뭘 믿고 있는지가 명확해진다니까. 그러니까 수요 말씀 안 듣는 분들이 이단에 많이 빠집니다. 수요 말씀 안 듣는 분이 쓸데없는 설교 듣고 성경을 오해하는 경우가 많다니까요. 꼭 들으십시오. 교리적인 체계가 딱 세워져요. 예, 엄청난 공부가 돼요.